여러분, 매일 아침 건강을 위해 챙겨 먹던 과일이 오히려 당신의 혈관을 막고 간을 병들게 하고 수명을 갉아먹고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평생 술, 담배도 멀리하고 성실히 살아온 분들이 갑작스럽게 지방간, 당뇨, 고지혈증 진단을 받고 무너집니다. 그 원인 중 하나가 바로 우리가 몸에 좋다고 철석같이 믿어온 그 과일들입니다. 지금부터 60세 이후 절대 피해야 할 과일 3가지와 오히려 매일 먹으면 몸을 되살리는 보약 과일 4가지를 40년 경력의 노년 건강 전문의 박선영 박사가 정확히 짚어드립니다. 지금 이 정보를 아느냐 모르느냐가 남은 인생의 건강과 질병을 갈라놓을 수도 있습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60세 이후 반드시 피해야 할 건강의 탈을 쓴 암살자 3가지 과일. 바나나, 달콤한 설탕 덩어리, 노년기의 췌장을 위협하다. 바나나는 피로 회복에도 좋고 변비에도 직방이라는데 왜 먹지 말라는 거죠? 많은 분들이 이렇게 반문하십니다. 실제로 바나나는 부드럽고 달콤하며 쉽게 섭취할 수 있어 아침 식사 대용이나 건강 간식으로 자주 선택됩니다. 하지만 60세 이후 바나나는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는 숨겨진 위험을 안고 있습니다. 첫째, 바나나는 당분 밀도가 매우 높은 과일입니다. 한 개에 들어있는 당분은 거의 압축된 설탕에 가까울 정도입니다. 젊었을 때는 당을 잘 소화하고 활용할 수 있지만 노년기에는 췌장의 인슐린 분비 능력이 떨어지고 세포의 당 흡수 능력도 낮아집니다. 이로 인해 바나나 하나만으로도 혈당이 급상승하는 혈당 스파이크가 발생하며 이는 췌장에 큰 부담을 줍니다. 둘째, 바나나에는 칼륨이 풍부합니다. 일반적으로 칼륨은 나트륨을 배출시켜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되는 좋은 성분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신장 기능이 노화로 인해 매년 1%씩 떨어진다는 점입니다. 신장이 칼륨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하면 혈액 속에 칼륨이 쌓여 고칼륨 혈증이라는 위험한 상태가 됩니다. 이는 심장을 불규칙하게 뛰게 하는 부정맥, 심한 경우 심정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강원도 산골에서 농사를 짓던 79세 최철수 어르신은 매일 아침 바나나 2개를 드시던 오랜 습관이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밭일을 하다가 갑자기 호흡 곤란과 가슴 통증으로 쓰러졌고 병원에서는 고칼륨 혈증으로 인한 심부전 진단을 받았습니다. 다행히 바나나 섭취를 중단하고 약물 치료를 받으면서 심장 기능을 회복할 수 있었지만 그 충격은 오래갔습니다. 최 어르신은 내 건강을 챙긴다고 먹은 바나나 때문에 병원 신세를 질 줄은 꿈에도 몰랐다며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특히 주의해야 할 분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혈압약을 복용 중인 분, 신장질환 병력이 있는 분, 당뇨나 고지혈증 진단을 받은 분, 이러한 분들은 바나나를 아예 피하시거나 꼭 전문의와 상의한 후 제한적으로 섭취해야 합니다. 박선영 박사의 조언. 노년기의 바나나는 에너지원이 아니라 췌장과 심장을 위협하는 고당, 고칼륨 폭탄일 수 있습니다. 건강을 위한 선택이 오히려 병을 부를 수 있다는 사실, 지금 꼭 기억하십시오. 포도, 작은 알맹이가 혈관과 관절을 공격합니다. 포도는 달콤하고 새콤한 맛 덕분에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과일입니다. 특히 껍질까지 부드럽고 씨도 없는 품종이 많아 치아가 약한 어르신들께서도 부담 없이 즐기시죠. 하지만 이런 작고 달콤한 포도 알맹이 속에 노년 건강을 위협하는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우선 포도는 당분 흡수 속도가 매우 빠른 과일입니다. 식이섬유가 적고 과즙이 풍부해 먹자마자 소화기계를 거치지 않고 곧바로 혈당을 급상승시킵니다. 60세 이후에는 인슐린의 작용이 둔해져 당을 세포 안으로 제대로 흡수하지 못하기 때문에 혈당 스파이크 현상이 자주 발생하며 당뇨 위험이 커집니다. 게다가 포도는 체내에서 대사되는 과정에서 요산, uric acid 이라는 찌꺼기를 많이 생성합니다. 이 요산이 혈액을 타고 흐르다 관절 부위에 쌓이게 되면 통풍, gout 이라는 병을 유발합니다. 통풍은 마치 뼛속을 바늘로 찌르는 듯한 고통을 일으키며 한번 발병하면 반복적으로 재발하기 쉽습니다. 사례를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통영에서 오신 67세 배 선장님은 특별한 지병 없이 평생 생선 위주의 식사를 하며 살아오셨습니다. 하지만 갑작스럽게 발가락 관절이 붓고 타는 듯한 통증이 찾아와 병원을 찾았고 검사 결과는 통풍이었습니다. 저는 고기도 안 먹고 술도 잘 안 합니다. 그런데 왜 이런 병이 생긴 거죠? 이 질문에 식습관을 확인해 본 결과 출항 후 피로를 달래기 위해 매일 밤 포도 한 송이를 드신 습관이 원인이었습니다. 포도를 끊은 뒤 통증은 거짓말처럼 사라졌고 선장님은 포도 한 송이가 내 밥줄을 끊고 다리를 자를 뻔했다며 웃으시기도 했습니다. 또 하나 주의할 점은 바로 건포도입니다. 수분이 빠지면서 당분과 요산 유발 성분이 더욱 농축되기 때문에 포도보다 훨씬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작은 한 줌만으로도 혈당과 요산을 동시에 올릴 수 있는 고위험 식품입니다. 박선영 박사의 조언. 포도는 단순한 과일이 아닙니다. 당이 약해진 혈관을 자극하고 요산으로 관절을 공격하는 달콤한 함정입니다. 특히 통풍, 당뇨, 고혈압이 있는 분들은 절대 방심해서는 안 됩니다. 포도는 보기엔 작고 순해 보여도 노년기의 몸에겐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과일이라고 다 몸에 좋은 것은 아니라는 사실 지금 꼭 기억하세요. 수박 나나 시원함 뒤에 숨은 간의 적. 여름이면 빠지지 않는 과일, 수박. 덥고 지칠 때 시원한 수박 한 조각은 그야말로 최고의 간식처럼 느껴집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수분 보충이나 갈증 해소용으로 즐겨 찾지만 수박의 달콤한 시원함 속에는 노년기 건강을 위협하는 간의 적이 숨어 있습니다. 그 정체는 바로 과당 프룩토스입니다. 우리가 흔히 먹는 쌀이나 빵 등은 포도당 글루코스 이라는 형태의 당분으로 온몸의 세포들이 에너지원으로 골고루 사용합니다. 하지만 수박의 많은 과당은 다릅니다. 과당은 오직 간에서만 대사되며 그 양이 많아질 경우 간은 과당을 지방으로 전환해 저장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술을 한 방울도 안 마셔도 생기는 비알코올성 지방간의 원인입니다. 60세 이후 신진대사가 둔해진 몸에는 이런 지방이 더 쉽게 축적되고 간 기능 저하로 이어집니다. 더욱이 과당은 뇌의 포만감 조절 기능을 방해합니다. 밥을 먹으면 배부르다고 느끼지만 수박을 먹을 땐 그런 신호가 잘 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수박은 먹어도 먹어도 배가 안 부르고 오히려 식욕을 자극해 다른 음식까지 더 먹게 만드는 악순환을 만듭니다. 실제 사례도 있습니다. 72세 고은숙 어머님은 가족들과 함께 먹고 남은 수박 반통이 아까워 혼자 다 드셨다가 그날 밤 구토와 식은땀, 어지럼증으로 응급실에 실려오셨습니다. 진단 결과는 급성 과당 과다 섭취로 인한 위장장애와 간피로 누적. 그 이후로 어머님은 수박만 보면 저건 과일이 아니라 간을 공격하는 무기였다며 몸서리를 치신다고 합니다. 특히 아래와 같은 분들은 수박 섭취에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비알코올성 지방간 진단을 받은 분, 복부비만, 인슐린 저항성 있는 분, 과식 습관이 있는 분. 박선영 박사의 조언. 수박은 여름철 시원한 간식이지만 노년기엔 간을 무너뜨리는 조용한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시원하다고 아깝다고 먹는 과일이 오히려 병을 부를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세요. 겉보기엔 맑고 깨끗한 수박. 하지만 노년의 간은 더 이상 젊을 때처럼 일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건강한 여름을 원한다면 수박 섭취는 반드시 조절이 필요합니다. 60세 이후 몸을 되살리는 보약 과일 4가지. 지금부터 소개드릴 과일들은 단순한 간식이 아닙니다. 혈관을 청소하고 염증을 줄이며 세포 노화를 늦추는 천연 보약입니다. 무엇보다도 노년기에 약해진 신진대사를 도와주는 진짜 건강식품이죠. 아보카도, 혈관 속 기름때를 씻어내는 착한 지방. 많은 분들이 아보카도를 기름진 과일이라 살찔 것 같다고 꺼리지만 그 생각은 완전히 잘못된 오해입니다. 아보카도는 오히려 혈관 속 기름때를 녹여내는 자연의 청소부라 불릴 만큼 노년기 건강에 아주 유익한 과일입니다. 아보카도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그 속에 가득한 불포화 지방산입니다. 이 착한 지방은 몸속에서 나쁜 콜레스테롤 LDL을 줄이고 좋은 콜레스테롤 HDL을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혈관벽에 끈적하게 들러붙은 기름 찌꺼기를 부드럽게 녹여내고 딱딱해진 혈관을 다시 유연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는 고혈압, 심장병, 뇌졸중 같은 혈관질환 예방에 핵심적인 효과입니다. 또한 아보카도는 혈당지수 GI가 거의 0에 가까워 당뇨병 환자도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몇 안 되는 과일 중 하나입니다. 다른 과일처럼 당분이 많지 않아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는 일 없이 포만감만 유지해 줍니다. 게다가 풍부한 식이섬유가 장의 연동운동을 도와 변비 개선과 장 건강에도 효과적입니다. 사례 하나를 소개합니다. 65세 김정호 선생님은 오랜 기간 고혈압과 고지혈증으로 약을 복용 중이었지만 수치는 좀처럼 안정되지 않았습니다. 박선영 박사의 권유로 식단은 그대로 유지하되 아침 샐러드에 아보카도 반 개씩 섭취하도록 바꾸었죠. 3개월 후 재검사에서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혈압이 안정되었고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30% 가까이 떨어졌습니다. 담당 주치의조차 약의 효과보다 더 큰 변화라며 놀라워했습니다. 물론 아보카도도 적정량을 지켜야 합니다. 과하면 칼로리가 높을 수 있으므로 하루 1, 2개, 1개 정도면 충분합니다. 박선영 박사의 조언. 아보카도는 노년기 혈관 건강을 지키는 최고의 과일입니다. 약보다 부작용이 적고 꾸준히 먹으면 몸이 스스로 회복하는 힘을 갖게 됩니다. 매일 한 조각의 습관이 수십 년 약보다 더 큰 힘이 됩니다. 토마토, 노년기의 천연 혈압약. 매일 아침 토마토 한 개면 약보다 낫습니다. 이 말은 단순한 비유가 아니라 과학적으로 입증된 노년기 혈압 조절법 중 하나입니다. 토마토에는 라이코펜 라이코핀이라는 붉은 색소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제로서 혈관을 좁게 만드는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혈압을 낮추는 작용을 합니다. 실제로 미국 하버드대 연구에 따르면 라이코펜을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은 고혈압 위험이 30% 이상 감소했다고 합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토마토는 익혀야 더 건강해진다는 것입니다. 생으로 먹을 때보다 기름에 살짝 익히면 라이코펜 흡수율이 2, 3배 높아지며 체내에 훨씬 잘 흡수되어 혈압 안정과 심장 보호 효과가 커집니다. 또한 토마토는 칼륨, 포타시움 함량도 풍부해 체내에 쌓인 나트륨 소금기를 배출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이는 짠 음식을 즐겨 먹는 한국인 노년층에게 특히 중요한 작용입니다. 사례로 68세 윤순애 여사님은 오랫동안 혈압약을 복용하고도 큰 변화가 없어 박선영 박사의 권유로 매일 아침 익힌 토마토 1개를 올리브유에 살짝 볶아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2개월 후 혈압이 140대에서 120대로 안정되었고 몸의 부종과 손저림도 눈에 띄게 줄어들었습니다. 추천 섭취법 3가지. 1. 따뜻한 토마토 주스. 토마토를 끓여서 꿀 한 스푼 넣고 따뜻하게. 2. 올리브유 볶음. 반으로 자른 토마토를 올리브유에 2분만 볶기. 3.
토마토 달걀 볶음. 토마토와 달걀을 함께 볶아 영양 보완. 박선영 박사의 조언. 토마토는 값싸고 흔하지만 꾸준히 먹으면 약보다 더 강력한 혈관 보호 효과를 냅니다. 약에만 의존하지 마시고 토마토 같은 자연식품과 함께 관리하면 건강하게 약을 줄여나갈 수도 있습니다. 외면은 평범한 과일 같지만 속에는 수천 가지 약효가 담긴 천연 고혈압 치료제, 토마토. 노년기엔 단순한 채소가 아닌 매일 챙겨야 할 건강의 파수꾼입니다. 사과 마이너스 장과 면역력을 살리는 아침의 명약. 하루에 사과 한 개면 병원 갈 일이 없다. 이 오래된 격언은 단순한 말이 아닙니다. 특히 60세 이후에는 사과 한 개가 약보다 나을 수 있습니다. 사과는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장내에서 유해균을 억제하고 유익균을 증가시켜 장내 환경을 청결하게 유지시켜 줍니다. 변비가 잦고 장 기능이 약해진 노년기에는 특히 효과적입니다. 또한 장은 면역세포의 약 70% 이상이 모여있는 기관입니다. 즉, 장이 건강하면 면역력도 강해지는 구조이기 때문에 사과를 꾸준히 섭취하면 면역력 회복, 감기 예방, 염증 억제에 큰 도움이 됩니다. 게다가 사과에는 폴리페놀이라는 항산화 물질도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노화로 인해 축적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세포 노화와 암세포 증식까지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실제 사례로 70세 이명자 여사님은 늘 속이 더부룩하고 변비에 시달리며 면역력이 떨어져 계절마다 병원에 다녔습니다. 박선영 박사의 조언으로 아침마다 껍질째 사과 한 개를 꼭 씹어 드신 결과 장 트러블이 눈에 띄게 줄고 감기에 걸리는 횟수도 절반 이하로 줄었습니다. 몸이 가볍고 기분도 좋아졌다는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사과 섭취 시 주의할 점, 껍질째 드시는 것이 핵심입니다. 대부분의 항산화 성분이 껍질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단, 농약 잔류 우려가 있으므로 깨끗이 씻거나 유기농 제품 권장. 너무 익은 사과는 당도가 높을 수 있으니 중간 정도 숙성된 상태가 이상적. 추천 섭취법 1. 아침 공복에 껍질째 통째로 섭취. 2. 사과 플러스 견과류 조합으로 혈당 조절에 도움. 3. 사과 슬라이스에 땅콩버터, 약간 포만감 유지 및 단백질 보충. 박선영 박사의 조언. 약은 일시적인 치료지만 사과는 매일 당신의 몸을 정비하는 천연 건강식입니다. 사과 한 개를 매일 씹는 것이 비타민제 한 알보다 더 큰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사과 하나, 장이 깨끗해지고 몸의 방어력이 살아납니다. 노년기의 면역력은 약이 아니라 식탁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블루베리, 세포를 되살리는 항산화의 왕. 60세 이후에도 젊은 뇌, 또렷한 눈, 튼튼한 면역력을 유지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 열쇠 중 하나가 바로 작지만 강한 열매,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는 세계 10대 슈퍼푸드로 선정될 만큼 강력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으며 특히 안토시아닌, 앤토사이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세포를 공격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해 세포 노화를 억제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또한 안토시아닌은 뇌세포 보호와 기억력 향상에도 관여합니다. 하버드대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한 노년층은 인지 기능 저하 속도가 평균보다 2.5년 늦춰졌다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이 때문에 블루베리는 흔히 브레인 푸드로 불리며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되는 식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게다가 블루베리는 망막의 혈류를 개선하고 시신경을 보호하여 노안, 황반변성, 백내장 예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특히 눈이 침침하거나 흐릿해지는 증상이 있는 분들에게 효과적입니다. 실제 72세 정혜성 어르신은 블루베리를 3개월간 매일 한 줌씩 드신 결과 신문 글씨가 또렷해졌고 머리도 맑아진 느낌이라고 말했습니다. 이후 치매 검진에서도 결과가 안정적으로 유지되어 블루베리를 꾸준히 챙겨 드시고 있다고 합니다. 블루베리 섭취 시 팁. 생블루베리가 가장 좋지만 냉동 블루베리도 효과 거의 동일. 하루 한 줌 약 40, 50g 정도 섭취 권장. 공복보다는 아침 식사 후나 간식 대용으로 섭취. 너무 많은 당분이 들어간 블루베리 잼이나 주스는 피할 것. 추천 섭취법. 1. 요거트 플러스 블루베리 토핑, 장건강과 면역력 이중 효과. 2. 오트밀 위에 블루베리, 뇌와 심장을 위한 아침 식사. 3. 블루베리 스무디, 바나나 없이 만들면 당 걱정 없이 오케이. 박선영 박사의 조언. 블루베리는 작지만 그 안에 뇌, 눈, 면역을 살리는 힘이 가득합니다. 노년기에 꼭 필요한 슈퍼과일 중 하나죠. 약을 늘리는 대신 블루베리를 매일 드셔보세요. 몸이 달라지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작고 소중한 보랏빛 열매, 블루베리, 노화를 늦추고 삶의 질을 지키는 항산화의 왕으로 오늘부터 식탁 위에 꼭 올려야 할 과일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무엇을 먹느냐보다 더 중요한 건 무엇을 피하느냐입니다. 바나나, 포도, 수박처럼 달콤하지만 노년기에는 혈당, 혈관, 간에 부담을 주는 과일들은 멀리하시고 반대로 아보카도, 토마토, 사과, 블루베리처럼 몸속 세포를 회복시키고 면역력을 끌어올리는 과일들을 가까이 하십시오. 지금 당장은 아무렇지 않아 보여도 10년 후의 건강은 오늘의 식탁에서 시작됩니다. 하루 한 끼, 작은 습관의 변화가 약 대신 과일로 건강을 지켜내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아래 댓글에 남겨보세요. 오늘부터 실천해보고 싶은 과일은 무엇인가요? 평소 자주 드시던 과일 중 바꾸고 싶은 것이 있으신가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건강이 걱정되는 부모님, 지인분들과 이 영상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나눔이 누군가의 건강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